얘들아, 여기 빌라 진짜 좋거든. 잘 보고 얘기 잘해줘라.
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하우스입니다. 금일은 파주시 법원읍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총 8개 동 64세대로 된 중형단지입니다. 전실은 꽤 여유있는 크기이며 신발장 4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면동 중문으로 되어 있네요. 우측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시스템 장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짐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좌측으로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고 상당히 넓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고 바닥은 돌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식구수에 따라서 멀티룸 혹은 거실 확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에어컨이 유일하게 없는 방이지만 거실과 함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은편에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꽤 넓은 구조로 되어 있고 샤워기 등 모든 기본 요소들 갖추고 있습니다. 거실은 넓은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볕이 잘 들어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네요. 주방은 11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냉장고 공간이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 안쪽으로 가스 레인지가 되어 있고 상부장이 없이 개방감이 확보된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시스템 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깊고 넓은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등을 두셔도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마지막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양창 구조로 넓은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 안쪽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만큼 넓은 크기로 되어 있네요. 세면대는 밖으로 건식 세면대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기역자 형태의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 빌라 잘 봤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그럼 또 보자.